3대 가는 부자는 없다는 말이 있지요. 미국 통계에 따르면 상속 부자의 약 70% 정도는 2대의 재산을 모두 날리고 3대에 가면 90% 이상이 상속 재산을 모두 날린다고 합니다. 20세기 초 세계 최고 부자로 등극했던 존 록펠러는 바로 이 문제에 주목한 것인데요. 그는 자신의 재산 대부분을 자녀에게 직접 상속하지 않고 재단과 트러스트 펀드라고 하는 법인에 넣고 이들을 관리하는 패밀리 오피스를 설립하는 신선한 방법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가문의 재산은 100년이 지난 지금도 비교적 잘 유지되고 있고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가문의 후손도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날 미국의 많은 부자들은 록펠러의 방식으로 재산을 상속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록펠러 후손의 비하인더머니 시작하겠습니다. 존 록펠러는 1937년 98세에 세상을 떠나면서 14억 달러의 재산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것은 당시 미국 GDP의 1.5%에 해당하는 막대한 금액인데요. 인플레이션을 감안하면 지금 돈으로 46억 달러 정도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뉴욕타임스 부고 기사에 따르면 민간인이 자신의 노력으로 축적한 재산 중에 록펠러는 최대의 재산을 남긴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재산 중에 거의 절반을 기부하고 남은 재산이 그 정도였던 것이지요. 한때 미국 석유 산업의 90%를 석권했던 록펠러의 스탠다드 오일 트러스트는 1911년 반독점 금지법으로 34개의 회사로 분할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그는 회사 경영에서 은퇴했고 자연스럽게 금융자본가로 변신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그는 98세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26년 동안 자신의 재산을 후손들에게 어떻게 상속할지 충분히 고민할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속 과정에서 자녀 간 재산 분쟁으로 가문이 파탄나거나 노력 없이 재산을 물려받은 자녀들이 이를 탕진하면서 망가지는 것을 목격하고는 선배 부자들의 전철을 밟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이런 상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913년 그는 록펠러 재단을 설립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즉흥적으로 해오던 개인적 기부활동을 보다 체계적으로 수행할 목적이 있었고요. 절세를 위한 도구이기도 했죠. 록펠러 재단은 지난 100년 이상 과학, 교육, 예술, 질병 및 가난 퇴치 등에 엄청난 돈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재단의 기금은 60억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둘째, 록펠러는 자신의 주식, 부동산, 사업 등 대부분의 개인 재산을 트러스트, 즉 신탁법인에 넣었고 트러스트 운영 및 자산관리에 대한 상세한 규칙을 본인이 직접 정했다고 합니다. 트러스트는 상속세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 외에도 수혜자 가족들의 예상치 못한 재난으로부터 가문의 재산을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직업이 의사인 수혜자가 의료과실로 소송을 당한다고 해도 트러스트 돈은 못 건드린다고 합니다. 이혼으로 재산 분할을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이고요. 트러스트의 돈은 수혜자 것이 아니라 법인의 재산이기 때문인데요. 즉, 트러스트는 가문의 재산을 지키는 일종의 방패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트러스트는 설립자 뜻대로 규칙을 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록펠러는 자신이 정한 규칙을 후손들이 변경하지 못하도록 하는 장치를 마련해 두었다고 합니다. 그는 후손들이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검소하게 살면서 사회에 기여하기를 원했는데요. 모든 부모가 원하는 바이지요. 즉, 나쁜 행동은 막고 좋은 행동은 장려하는 방식으로 트러스트 운영의 룰을 정한 것인데요. 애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은 남겨주되 너무 많은 돈을 남겨줘서 애들이 아무 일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도록 하라는 미국 격언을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트러스트 수혜자는 한 번에 큰 돈을 꺼냈을 수가 없고 한 달에 한 번 정해진 금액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람보르기니나 호화 요트를 사지 말고 생활비로 쓰라는 것이지요. 트러스트 재산을 담보로 돈을 빌릴 수도 없고요. 반면에 록펠러 가문이 지향하는 가치에 부합되는 행동을 한다면 보너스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예컨대 명문대학을 졸업하면 목돈을 지급하고 자신의 힘으로 번 돈에 대해서 매칭 펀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놀고 먹지 말고 열심히 살라는 뜻이죠. 점차 많은 미국 부자 가문들이 록펠러식 트러스트 펀드를 상속 도구로 활용하면서 요즘은 미국 사립 중고등학교나 명문대학에 가면 trust fund baby라고 불리는 학생들이 정말 많아졌다고 합니다. 미국 부자들이 트러스트를 설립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자신의 재산이 외부에 공개되는 것을 꺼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상속인이 사망하면 보통 법원이 유언장에 따라서 상속을 마무리하는 복잡한 절차를 밟고 그 결과가 법정 기록으로 남아서 외부에 공개된다고 합니다. 즉, 상속인의 상세한 재산 내역과 함께 각 상속인에게 얼마를 상속했는지 모두가 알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트러스트를 설립하면 유언장 공증 절차는 그대로 밟지만 그 기록이 외부에 공개되지 않고 트러스트 내부의 메모 형태로만 보관된다고 합니다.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는 부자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제도이죠. 록펠러는 가문의 트러스트 펀드 관리를 체이스 은행에게 맡겼다고 하는데요. 미국은 트러스트를 전문으로 관리하는 회사도 많고요. 보통 대형 금융기관 내에 부자들의 트러스트를 관리하는 부서가 있다고 합니다. 최고의 금융 전문가, 변호사 및 회계사와 같은 전문 인력을 보유한 이들 기관은 트러스트 수혜자들에게 상속, 투자, 세금 등의 문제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특히 이들은 트러스트 설립자의 규칙을 수행할 법적 의무가 있기 때문에 자칫 감정적으로 흐를 수 있는 가족 간 재산 분쟁을 막는데 아주 유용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록펠러는 재단과 트러스트 펀드 외에 패밀리 오피스를 설립했는데요. 이 조직은 록펠러 자손들의 부를 전반적으로 관리해주고 자손들 간 네트워킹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그 목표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재단과 트러스트 그리고 록펠러 후손의 개인 재산을 전반적으로 관리하는 관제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 부자들은 보통 자산 규모가 10억 달러가 넘는 경우에 자신만의 패밀리 오피스를 설립한다고 합니다. 존 록펠러의 치밀한 상속 플랜 덕택에 록펠러 가문의 트러스트 재산은 지금까지도 100억 달러 정도로 잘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가문의 후손들 중에 크게 엄한 짓 하는 사람도 거의 없는 것을 보면 그의 상속 플랜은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너도 나도 록펠러 상속 플랜을 배워야 한다는 유튜브 사이트도 많은 것 같은데요. 이들 유튜버들은 이것을 록펠러 폭포수 방법이라고 부르더군요. 재산이 폭포수같이 여러 세대까지 넘쳐나는 상속 방법이라는 뜻일 겁니다. 지금부터는 록펠러 후손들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현재 록펠러 가문은 7대째까지 갔고 상속인 수가 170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두 사람의 업적에 대해서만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존 록펠러 부부는 슬하에 4명의 딸과 아들 하나를 두었는데요. 딸들은 주로 자녀 양육과 자선 활동에 전념했고요. 가문의 수장은 외아들 록펠러 주니어의 몫이었다고 합니다. 주니어는 아버지 같은 뛰어난 사업가는 아니었지만 아버지가 이룬 가문을 잘 지켜낸 성실한 관리자였던 것 같습니다. 원래 아버지의 계획은 스탠다드 오일을 물려줄 생각이었지만 독점금지법 사건 이후에 생각을 바꾼 것인데요. 만약에 독점금지법 사건이 없었고 주니어가 스탠다드 오일을 물려받았다면 오늘날 록펠러 가문은 사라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니어의 최대 업적은 악덕 독점 기업인이라는 가문의 부정적 이미지를 순화한 점일 겁니다. 이를 위해서 그는 재단과 개인 재산으로 아버지를 능가하는 자선사업을 했다고 합니다. 주니어는 내성적이긴 했지만 문제 해결에 있어서 진정성을 갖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주니어의 아내인 애비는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를 설립하고 현대미술을 주류 미술로 자리 잡도록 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당연히 록펠러 재단의 돈이 큰 역할을 했지만 모마 덕택에 록펠러 가문의 위상도 한층 업그레이드 된 것도 사실이지요. 주니어와 부인 애비는 슬하에 6명의 자녀를 두었다고 합니다. 이들 6명 모두 명문대학 출신의 미국 정재계에 큰 영향을 미쳤지만 셋째인 넬슨 록펠러에 대해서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은 거의 미국 대통령이 될 뻔했거든요. 넬슨 록펠러는 뉴욕 주지사를 14년이나 역임했고 제럴드 포드 대통령 시절에 부통령까지 역임한 미국 정계의 거물인데요. 난독증으로 공부는 그렇게 잘하지 못했지만 타고난 리더십으로 정계로 진출해서 승승장구했다고 합니다. 넬슨은 미국 대통령 선거에 3번 출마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64년 거의 대통령이 될 뻔했지요. 그는 공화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었고 상대 민주당 후보가 그렇게 강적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1962년 그는 돌연 31년을 함께해온 조강지처와 이혼을 선언했고 다음에 자신보다 18살이나 어린 해피 머피라는 이혼녀와 재혼을 한 것인데요. 이 사건은 전 세계적인 가십거리가 되었고 이를 계기로 그는 거의 정계를 은퇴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의 정치적 후폭풍이 이렇게 커졌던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넬슨은 유부남인 상태에서 유부녀 해피 머피와 불륜을 저지른 것이라고 합니다. 해피의 남편은 록펠러 연구센터에서 근무하던 박사이자 록펠러 집안의 친구로 넬슨 집에도 자주 초대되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둘은 사랑에 빠졌고 넬슨은 새로운 사랑을 찾아서 31년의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해피도 남편과 이혼을 했고 두 불륜 커플은 마침내 결혼을 한 것이죠. 이 사건으로 유권자들, 특히 기혼 여성들은 넬슨에게서 마음이 떠났다고 합니다. 특히 해피는 불륜으로 이혼을 한 것이라 전 남편과 낳은 4명의 자녀에 대한 양육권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유권자들은 해피를 자녀를 버린 불륜녀라는 낙인을 찍었지요. 이 과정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은 당연히 넬슨의 본처 메리 록펠러였는데요. 더구나 남편이 이혼 발표를 하기 몇 달 전에 그녀에게는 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막내 아들이 네덜란드령 뉴기니에서 사망을 한 것인데요. 하버드 대학에서 인류학을 전공한 아들은 뉴기니 원주민의 예술을 연구하던 중에 카누가 뒤집혀서 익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체는 발견되지 않았고 뉴기니 식인종에게 먹힌 것이라는 소문이 무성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메리는 불과 몇 달 사이에 막내 아들의 사망과 남편의 배신을 겪은 것이라 유권자들은 넬슨을 엄청 미워했다고 합니다. 넬슨과 이혼한 후에 메리 록펠러는 남편 넬슨과 살던 맨하탄 5번가 저택에서 자녀들과 계속 살았다고 합니다. 반면에 넬슨은 이 저택 옆 건물을 인수해서 새 아내 해피와 살았다고 하는데요. 이 두 집의 입구는 서로 달랐지만 6개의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집을 자유롭게 오간 사람은 넬슨뿐이었다고 하더군요. 넬슨과 이혼 후에 메리는 오랜 동안 수많은 언론사로부터 인터뷰 요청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한 번도 이들 요청에 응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주변 지인들에게도 자신의 격한 감정을 드러낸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시어머니가 만든 모마 운영과 자선활동에 전념했다고 하는데요. 넬슨 록펠러의 전부인이 아니라 록펠러 가문의 어머니와 할머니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면서 주변 사람들은 그녀를 미세스 록펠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녀는 침묵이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준 강인한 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